어, 이천칠백 조커 일. 팀에 토마스가 있어서 엘프를 뽑았는데 이상하게 딜각을 잡는 게 어렵더라고요. 특히 궁극기각. 게다가 저희는 끝낼 수 있었는데 못 끝냈다는 느낌이 강했던 판이라 피드백을 받고 싶습니다. 오케이. 자, 이천칠백 조커 일입니다. 음, 일단 조합 보면은 토마스가 존나게 잘해야 되는 조합이죠. 토마스가 드와 빗나가는 순간 뒷선 원딜 터져요. 일단 맨날 마타. 자, 마타하고 삼구를 먹는데 티엔한테 휴톤이 묻지마 바야바를 썼어요. 일단. 어우! 지금 여기 휴톤 맞고 있을 때 이렇게 앞으로 나가서 안 때린 거 아주 좋죠. 괜히 나갔다가 백업 맞고 죽었죠. 잘 참았어요. 적팀 빠진 순간 살짝 타워 긁어주기 좋아. 아직까지는 내가 하고 있다고 해도 어, 믿을 수 있는 정도. 아직까지는 아주 정석적이야. 그리고 trooper를 끌었으니까 그쪽으로 가는 거 아주 정석적이야. 아, 좋아요. 지금 위치도 이렇게 띄엄띄엄띄엄 아주 잘 잡고 있어요 지금. 혹시나 모를 뒤치 같은 거. 그래서 티엔이 물렸죠. 멸자 소리 들렸죠? 왼쪽 쪽에서, 왼쪽 이쪽에서. 그렇죠. 궁각 재고 있죠. 근데 멸자라서 안 쓴 거고 티모시 마무리했고. 톡톡톡 빼야 되죠. 그렇지. 그거 우클릭, 우클릭 썼어야 되는데 우클릭 안 썼지? 어, 지금이라도 썼고 일단. 제케 공오 좋아요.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한 팔십팔 할 문성진. 어, 괜찮아. 아직까지는 좋아. 이거 자기 자랑하려고 올린 피드백인데 이거? 왜 이렇게 잘해? 곧 실수를 하겠지.
실수야.
자, 이거는 망했죠. 빼야죠. 좋았어. 뺐다가 딜하고 티엔 들어갔으니까 딜하고 이거 마무리하고 빼겠죠.
적절한 행동이야.
아까 전에 피드백 하신 엘프님이 이렇게 했어야 돼. 딱 잘, 이게 봐봐. 이게 뭐냐면은 봐봐. 여기서 하나 죽었잖아. 여기서 딱 견제하고 타워 깨지니까 이제 뺄라 그래. 근데 뺄라 그러는데 팀이 갑자기 와서 어 얘를 가도 묶어. 그리고 티엔이 들어가. 그래서 아 뺄라 그랬는데 팀이 이렇게 호응하니까 이거 호응해줘야겠다 하고 딜을 해요. 그리고 딱 티엔 죽고 얘 따니까 바로 빼 이제.
적절한 행동이었어.
이거야. 내가 원하던 그림이 이거야. 이렇게 하셨어야 돼. 아까 엘프님이 원래 빼려고 했는데 팀이 뭔가 하려고 하니까 도와주고 딱 빼기. 아직까지 정말 교과서야. 원딜 교과서. 이것이 바로 티어의 차이지.
생각보다 괜찮네.
여러분 이천칠백 점 찍으려면 이 정도는 해야 됩니다. 딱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야 지금. 자, 깨알같이 궁 브리핑도 해주죠 지금. 어차피 왼쪽이 보이긴 하는데.
정말 고마워. 죽어버려.
위치 걸렸지 자기.
네 운명은 정해졌어.
호응해주고.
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
좋죠. 빼야지 이거는. 다시 호응해주고. 지금 빠지고 다시 가는 타이밍 너무 좋아.
고맙다고 해.
이제는 trooper 가야죠. 이제는 자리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trooper ping 찍고 trooper 극딜해야 돼. 그게 맞아. 탱 주더라도.
운명은 항상 시리고 날카롭 딱 좋아.
좋았어. 아주 정석적이야. 버려야지 티엔. 정면 가면 안 되죠.
내가 사과해야
티엔 버리고 타워 밀어야지 이거는.
죽어버려.
제케 가면 안 되지. 제케, 제케를 뺐어야지. 제케 이거 가면 안 되죠. 어? 근데 이런, 이런 잘한 거야. 이러면 잘한 거야.
멋지네.
궁? 이거 스페 썼어야 돼. 나 이거, 나 요즘, 내가 이거 요즘 자주 당하는 건데 이거 스페 썼어야 돼. 누가 봐도 여기에 궁 쓸각이긴 했는데 이게 내 앞에 떨어질지 뒤에 떨어질지 모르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 일단 스페는 썼어야 돼. 저 솔직히 이 정도 티어면은 맞추려고 쓰거든.
실수, 별로야. 그냥 실수.
내가 이 실수를 좀 했어 요새. 설마 내 머리 위로 바로는 안 떨어지겠지 이 생각하다가 맞은 적이 막, 많거든 요새.
정말 고마워. 죽어버려.
뒤로.
내가 사과해.
이거 타라랑 겹치면 안 되는데 이거 아쉽다. 이거 오자마자 왔잖아요. 이, 이때 타라는 뚜벅이잖아. 일단 겹치면 안 돼. 뭐 뚜벅이도 아닌데 겹치면 안 돼. 이때 왼쪽으로 틀었어야 돼 자기는.
내가
만약에 왼쪽으로 틀었는데 타라가 누워. 그럼 내가 내가 눕혀주면 되고, 내가 맞으면은 타라가 때려주면 돼. 오케이?
사과해야
겹치면 안 됐어 이거. 저 같은 뒤로 다 보였죠? 그럼 탱 패면 돼 이거는. 쫄 필요 없는데 쫄 필요 없는데 이거는 그냥 극딜하면 되는데. 아, 티모시 궁 피하려고 티모시 궁 썼었구나. 이거 망했죠? 빼야죠? 빼고 트루퍼 나오고 트루퍼 한타. 아, 제킬 안 좋은 타이밍에 물렸죠? 응, 엘프 쳐봤자 못 살려줘? 살리려고 썼는데 운 좋게 캐럴 맞았어요. 이런 비빌 수 있죠?
더 이상의 위선은 없을 거야. 한눈 팔지 마. 음, 별로야.
나이스 나이스. 이거는 뭔데 어쩔 수 없다. 아쉽다. 이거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좋잖아.
이상의 위선은 죽어줄
여기까지 좋잖아. 여기까지. 첫 번째 쌍클 깐 거 좀 아깝다.
위선은 없을 거야.
지금은 견제하면 안 돼. 딜러가 엘프밖에 없어서 폭딜러가 쌍클 무조건 아꼈어야 되고, 이거 맞은 거 너무 아쉽고.
한눈 팔지 마. 음, 별로야.
근데 맞은 건 상관없어. 근데 토마스가 크어를 정면으로 좀 틀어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한쪽으로 해서 티모시가 왔죠? 이거 보자마자 다시 앞에 간 거 좋아. 근데 여기서 우클릭이 너무 아쉽다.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냐면은 앞에 가서 크어니까 바로는 못 오겠지 하고 온 거야. 그래서 크어니까 바로는 못 오겠지 하고 쌍클 쓴 건데, 그래 나는 우클부터 쓰고 쌍클하고 티티 하는 게 제일 좋았을 것 같긴 하거든. 근데 앞으로 앞으로 째각 있나 여기? 이거는 근데 이거는 근데 제일 큰 게 토마스 크어 각이 제일 아쉽고, 그 다음에 이거 티모시한테 안 눕고 우클 쌍클 다 맞춰서도 앞으로 도망을 못 가거든. 그렇다고 뒤로 이속 먹고 도망가는 것도 힘들어요. 이게 이게 그러면 뭘 어떻게 했어야 됐냐? 아군 티엔하고 타라가 뭔가를 해줬어야 돼. 앞에서 이기고 있던가 뭐 뒤로 빼가보던가 뭔가를 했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 지금 히카 잡고 바로 빼고 못 오잖아 지금 이거. 이거는 앞으로 뺐어도 죽었을 것 같아요 멜빈한테. 어, 죽었을 것 같아 이거는. 그냥 잘했다. 이거 어쩔 수 없다. 어. 엘프 때문에 한타 손해본 거 없어. 하나도 없어. 하나도 없어. 엘프 때문에 손해본 거. 잘했어. 아직까지 나라고 해도 돼. 아니? 자, 일단 봅시다. 여기서 잡기를 했는데 드아가 빗나갔어요. 잡기 하고 있는데 드아를 써서 빗나갔어요. 근데 여기서 갑자기 빙산을 맞춰. 근데 여기서 바로 궁을 써요. 토마스가 어떻게든 서리빨이랑 드아를 해주겠지 하고 궁 썼는데 조금만 늦게 쓰시지. 아니야, 이건 토마스 범인이 아니야. 봐봐. 잘 보시면은 시작을 봐봐. 이게 토마스 범인이 아니야. 봐봐. 자, 서리빨을 썼어요. 드아가 빗나갔어요. 그 다음 톡톡톡 한 다음에 와서 빙살 썼어. 드아 있어? 없어. 서리빨 있어? 없어. 없는데 갑자기? 어, 빙산이네? 국사에 자고 썼는데 없어. 얼릴게. 추가로 이제 얼릴 게 없어. 이건 너무 성급했어. 그리고 토마스도 빙산 커를 쓰는데 저걸 누가 맞아요? 빙산 커는 안 됩니다 여러분. 빙산 드라인 되는데 빙산 커는 안 돼요. 이거는 아군 스킬 좀만 신경 썼으면 이거 안 썼을 텐데.
와인은 없나?
망했죠? 빼야죠 그럼.
여기로 와.
지금 토마스 없어서 좀 위험한 상황이거든요 이거. 지속 안 하는 게 좋긴 한데 일단 그래도 팼어 반피.
적절한 행동이었어. 의뢰를 끝내러 가볼까?
이거 근데 여기서 문 거잖아.
여기로 와.
근데 라인 오른쪽 안 좋잖아. 이거 올 수도 있거든요. 휴톤 오른쪽에서. 여기서 이거 딜했는데 여기 오른쪽에서 스킬 날라오면 너무 위험하지 않나요?
적절한 행동이었어. 의뢰를 끝내러 가볼까?
투룹을 몇 명이 잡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 그거는. 휴톤이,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해야 돼. 이게 만약 상위권이었지 그러면 아니 저 휴톤이 왜 우리 앞에 와서 립을 혼자 먹고 있지? 어? 제가 바보라 그런 건 아닐 거 아니야. 뭔가 이유가 이렇게 뒤에 믿는 구석이 있을 거 아니야 뭔가. 어? 근데 이, 이번엔 없었어. 어. 그냥 립이 먹고 싶었는데 위험했는데 참지 못하고 먹은 거였어 이건 그냥. 어. 근데 팀이 올 거를 생각을 해야 돼요. 좀 너무 위험했어 자리가.
그리고 날카롭지.
이거 너무 위험해. 자, 봐보세요. 자, 무슨 상황이냐면은 트룹이 돌아왔어요. 하나 쳐봤어요. 근데 삼분의 일이야. 근데 어떻게 죽여 얘를? 못 죽여. 왜? 원거리 방어 걸렸잖아. 얘 원거리 슈퍼하면 있는 트룹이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 못 잡아. 얘 순삭 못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기다려야 돼. 이거 바로 극딜 못해요. 지금 투룹 잡자는 콜을 했는데 투룹 때리니까 지금 투룹에 누웠잖아. 어? 저 히카를 팼어야지. 저거를 패려면 아군에 근딜이 있었어야 돼. 방금 원캐 둘로 못 녹여. 그러니까 방금 투룹 순착하자고 하는 건 잘못된 판단이죠. 근데 공지니까 한타 하면 되죠. 나이스. 이제 핑 찍어야지. 핑 존나 찍어야지. 뒤로. 그렇지. 막아야지.
더 이상의 위험은 없.
아주 좋아. 타라한테라고 하고 나머지 막기. 아주 좋아.
생각보다
역시 이천칠백 티어.
음, 별로야.
<laughs> T, 티엔 깨알 채팅 개귀엽네. 타라 이응 이응. <laughs> 타라 테러에 하려고 했는데 이미 올라가는 거 보고 이응 이응. 아주 아주 귀엽네요.
죽어버려.
뭐야 이거. 테러하고 빼면 되는데 어 적팀이 궁 쓰면서 막고 있어요. 이거 빼면 되죠? 이거 죽어도 돼요. 하나 버려, 하나 죽어도 돼. 어, 살았네. 나이스. 그리고 티모시 오죠? 그냥 버리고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이거는 어차피 하나 죽어도 투룹에 나오거든. 여기서 증리를 먹으러 가는 게 옳을 것인가 아닐 것인가. 딱 먹고 뺄 것 같긴 한데 이속 보면 어, 딱 먹고 빼겠다. 토마스가 평타 치고 제케일이 먹으면 되거든. 자, 과연 어, 제케일이 먼저 인도 잡았네. 오케이, 먹고 바로 빼면 되죠. 자, 봅시다. 근데 방금 자리가 내가 세상에 제일 싫어하는 자리. 센터로 나가는 게 진짜 안 좋아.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야 돼. 여기서 이렇게 가면 너무 볼 데가 많아요. 어? 이렇게 좌우로 탱이 있는 건 맞아. 근데 한쪽으로 원딜이 가, 따라가야 돼. 센터로 가는 건 난 진짜 비효율이라 생각해. 왜냐면은 봐봐, 한타가 일어났지? 그럼 앞으로 갈 거 아니야. 어? 그러면은 여기를 순간적으로 세게 보는 것도 아니고, 어? 오른쪽이 빈단 말이에요. 오른쪽 티엔 하나 혼자 남긴단 말이야. 여기 진작에 세게 봤으면 얘를 죽이면 되고, 죽이고 티엔이랑 바꿔도 되잖아. 근데 여기까지 걸어올 때 이거를 너무 위험해 이게.
그럴 수 있어. 유나가 마신 것 같은데? 어, 너무 빠른데 이거? 아, 가둔 거 보고 쓴 거야? 난 너무 빠른 것 같아 이거. 자, 됐다. 일단 여기서 이 쌍클릭 너무 빨랐어. 쌍클릭 너무 빨리 써요. 이거 타라랑 엘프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쌍클릭 진짜 중요해요. 무조건 맞아야 돼요. 근데 너무 막 써. 그리고 지금 계속 여기 상자 뒤로 간 게 그거잖아. 궁각 본 거잖아. 근데 이게 지금 너무 급하게 한 거야. 아, 빨리 궁 써서 뭐 하나 따야 되는데 자꾸 급하게 하는 거야. 제게 피 없으니까. 이렇게 그냥 궁각 미리 재고 막 이런 거 안 해도 돼. 딱 우리 팀이 궁각 만들어주면 그때 쓰면 돼. 어차피 엘프 궁 보고 써도 되잖아. 미리 쓰는 거 아니잖아. 그리고 여기서 갑자기 자기가 앞으로 가요. 어, 이거는 자살이죠? 갑자기 궁을 막 쓰더니 앞으로 가. 누가 봐도 이거 캐럴 쪽, 캐럴 쪽 가거나 뒤에 오는 휴톤 봐줘야 되는 건데 갑자기 여기서 앞으로 가. 지금 궁 때문에 앞으로 간 거 같거든 지금? 궁 때문에? 근데 나, 자, 엘프한테는 개 씹사기 만능 스페가 있죠. 뒤로 갔어야 됐죠 이거는? 이거는 그냥 비등, 이건 궁 못 맞춰서 진 게 아니라, 아니, 그러니까 궁을 대박 못 내서 진 게 아니라 자기가 죽어서 진 거야 이건. 만약에 한타 졌으면. 봐봐, 지금 엘프가 딱히 딜 별로 안 했는데 캐럴 죽었잖아. 캐럴 앞에 와서 궁 쓰다 죽었잖아요 지금. 혼자 무리하게 와가지고. 지금 팀이 잘해서 이겼죠?
그래, 잘하고 있어.
어, 지금, 지금 우리 버프 아닌가요? 버프 좀 끝날 때 됐구나. 근데 이렇게 깊이 나온다고? 그럼 고맙습니다 하고 죽이면 돼요. 근데 일단 빼네요. 버프 끝나니까 일단 뺍니다. 아, 자리 진짜 안 좋죠 지금. 그냥 뺄 거면 진작 빼던가 싸울 거면 진짜 싸우던가 했어야 되는데 애매하게 했다가 자리 안 좋아졌죠? 나이스. 근데 이러면 할만하죠?
죽어버린 시리고 날.
심지어 쿨초까지. 어, 더 가는 거 별로 안 좋아. 어, 근데 히카 물었죠? 히카 물었으면 가야지. 우, 우클릭. 그렇지, 나이스.
더 이상의 위험은
이거 잘하면 끝내겠다.
좋아.
아, 나 바이퍼 너무 세다. 이거 빼야돼. 따나요? 이러면 끝났다. 근데 지금 봤는데 왜 링 안 찍으세요? 링 아직도 안 찍으셨네? 신기하네. 자, 여기서 자, 지금 둘 남았죠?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무조건 다이브죠? 지금 다이브를 쳐야 되는데 일단 제케이 좀 너무 급하게 갔어. 레, 레통 따고, 아니 레통이래. 저 뭐 통신기 같은 거 따고 갔으면 되는데 들어가. 일단 들어가는 거 보자마자 이거 무조건 앞으로 갔어야 돼. 일단 이거 바이퍼 깨는 거 좋아. 바이퍼 깨고 깨자마자 앞으로 갔어야 돼 이거. 근데 지금 빙판기 때문에 못 갔죠. 어.
음, 별로.
십사 초 걸, 티모시 십이 초. 계속 꼬면 되죠 이거. 링은 쌍클릭이랑 기본 다운기랑 궁, 궁극기만 찍으면 돼요. 우클릭 나중에 찍고.
와인은 없나?
이럴 때는 호자를 따야 되나 호, 수호타를 따야 되냐, 그거는 간단해. 적팀 리스폰 나오기 전에 부술 수 있는 것부터 부수면 돼요. 수호타워는 나쁘지 않다 생각해. 아니 근데 천삼백 원인데 링을 왜 안 찍는 거야 도대체. 히카 나왔죠? 빼야죠 한번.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실수죠. 이거 큰일 났죠 이거. 근데 삼 티 살 돈 있죠. 그리고 솔리드 왜 안 먹어? 아, 쿨이구나. 삼 티 사시지 바로. 아니 이것도 무슨, 이러니까 은거가 상위 티어지. 그래서 뭐 채팅을 쓰죠. 셋이서 호자든 모두 포커싱 맞췄으면 좋았을 텐데. 아니야, 이거는 포커싱 문제가 아니야. 자기가 죽어서 그래. 냉정하게. 피드백은 항상 냉정하게 해야지. 자, 포커싱 맞았어. 지금 지금 티모시 쪽 포커싱 맞았죠. 근데 히카 나왔죠. 이런 뺐어야, 딱 지금 뺐어야 되는데 안 빼고 참지 못하고 스킬을 써버렸어. 봐봐 지금 어? 한 명은 미리 걸어가고 한 명은 히하 하고서 어? 결실 타고 도망가는데 지금 자기만 남았죠. 낙오됐잖아 지금. 어? 지금 다들 도망칠 준비, 어? 지금 빤스런할 준비를 하고 있었어. 근데 자기는 늦게 했다. 그래서 터졌다. 어?
이거는 한타를 해도 되고 막아도 돼요. 막을 수 있죠, 충분히 이거는. 근데 한타를 했어요. 일단 봅시다.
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
자, 일단 구도가 사 대 삼 구도라 트루퍼를 치고 있었는데 갑자기 휴톤이 들어와서 토마스를 납치해갔어요. 그래서 납치간 토마스가 멜빈하고 캐롤 궁 맞고 빈사 상태가 됐습니다. 분명히 사 대 삼 한타였는데 갑자기 삼 대 삼 한타가 됐어요.
죽어버려.
그리고 휴톤을 엘프는 못 이기죠. 이때 돌아가서 적 원딜을 친다 라는 이건 잘했어. 잘했는데 상대 휴톤이 생각이 있으면 무조건 지키거든. 어 이렇게 따라오거나 지키거든. 당신은 휴톤의 지옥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우클 맞춰놓고 우클, 우클 맞추시지. 이거는 버리거나 백업하거나. 근데 버리는 게 지금 좋아 보여. 자리가 안 좋아. 버려야 돼 이거는. 근데 하고 싶어 하죠. 한타를 합니다 일단. 근데 제가 볼 땐 망할 것 같은데요. 어, 빼야죠. 근데 막을 수 있어요 이거. 막아요 막아. 충분히 막아요. 보험, 보험이 많아서.
방해꾼이었는데?
아, 토마스 저렇게 하면 너무 위험한데 방금 빙판길에 걸려서 넘어졌어야 되는데 이게, 이게 안 넘어지네. 야.
죽어버려.
이거는 꿀릴 거 없죠? 왜, 왜, 왜 수준에 맞게 빼야 돼? 이거 하면 되지 그냥. 어차피 좀 있으면 버프 끝나는데 그냥 하지. 아, 근데 빼도 돼, 빼도 되긴 해. 근데 망했어. 이건 지디게 지대로? 어, 이거를?
왜 만나? 네 운명
아니지, 타라 엎어 맞았는데 이걸 궁 쓰면 안 되지. 이거를. 이거 완전 망했죠?
정해졌어.
심지어 풀피한테 궁 써가지고 별로 달지도 않았죠? 이, 끝! 볼 거 없어. 끝! 어, 끝. 자, 여기서 지금 한타를 하는데 물렸어요. 근데 물렸는데 좀 있으면 버프 끝나서 뭐 자리도 나쁘지 않은 자리야. 그래서 해볼만 했어. 일단 합니다. 백업을 해요. 쌍클부터 쓰시지.
죽어버려.
근데 티엔이 빼래. 갑자기 극딜 당했어. 버프 남았어. 싸움 위험해. 빼야 돼. 그러면 안 뺐어. 근데 여기서 여기서 안 빼고 구해주려고 했어. 티엔은 분명히 빼라고 했는데 그럼 티엔이 이제 이제 어 화가 돌지. 분명히 내가 물려서 진 건 맞는데 난 분명히 빼라고 했는데 애들이 안 빼가지고 기회 한 번 더 했는데 날렸다.
먼저 물렸지만 그래도 할 말은 있다. 티엔이 지금 딱 그 상황이야. 근데 이거 안 빼고 물려서 터졌죠. 근데 운 좋게 한번 벗어났는데, 운 좋게 한번 토마스의 갓크어로 벗어났지만 어퍼를 맞는 걸 보자마자 에라 모르겠다고 크어의 궁호응에서 타라가 확 날라갔죠.
정해졌어.
딱 타라 살리려고 휴톤 눕혔으면 타라가 이제 크어에 윤학 쓰고 윤학 맞은 그 어른애한테 궁 쓰고 딱 하나 따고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는데 놓쳐버렸다. 끝. 그냥 잘하시는데 어 결론을 내리자면 잘해 잘하는데 아까 그 아까 그 엘프비와 똑같은 실수를 한번 하셨네. 뭐 이거는 자기가 알 거야. 왜 왜 저렇게 빼는 빼야 되는데 안 뺀 건 자기 알 거야. 이거는 이건 알 거야. 그거는 일단 넘어가고, 일단 궁을 너무 쓰려고 해요. 한타 때 궁을 너무, 아까 중간 한타 때 궁 너무 쓰려고 각 본 거 있잖아. 그거랑 지금 자꾸 일단 궁을 쓰려고 그래. 그게 너무 안 좋은 습관 같아요. 궁을 좀 천천히 썼으면 좋겠어요. 각 보고 천천히. 궁 어차피 무조건 호응으로 쓰는 거라 조금 늦게 써도 되거든. 천천히 쓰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어, 자리 잡는 거 이런 거는 뭐 잘하시는데. 아 그리고 맞아. 마, 그 내가 계속 말한 거 있잖아. 쌍클릭을 무조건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어, 이거를 이해 못해서 궁을 막 쓴 것 같아. 그러니까 궁극기를 무조건 반피, 반피 정도 되는 애한테 써가지고 걔를 죽여야 돼. 왜? 딜러가 나밖에 없어. 타라랑 나야. 토마스, 제키엘, 티엔이 딜이 약하잖아. 그럼 무조건 내가 딜을 엄청나게 잘해야 되는 상황이잖아, 조합이. 그럼 쌍클하고 궁은 무조건 잘 들어가야 돼요. 근데 쌍클을 너무 막 썼어. 쌍클 견제로 쓰면 안 돼. 이런 판은 견제로 쓰면 안 되고 무조건 딜링용으로 썼어야 돼요. 어, 그것만 고치면 될 것 같아. 나머지는 없어. 지금 토마스라 엘프를 뽑았다고 하셨는데 그러면 알고 있는 거야. 엘프가 딜이 세니까 토마스 있어도 엘프 있으면 딜이 나오겠다. 그렇게 뽑은 것 같은데 정작 플레이는 그렇지 못했어요. 어, 그것만 고치시면 될 것 같아. 양클 무조건 맞춰야 돼. 궁이라. 그것만 하면 될 것 같아. 자, 피드백 여기까지 하겠습니다.